세계에서 가장 작은 동물 탑텐입니다. 십 위 피그미 토끼입니다. 길이는 약 이십사 센티미터, 미국 서부 지역에 서식합니다. 깊은 흙과 키가 큰 세이지브러쉬가 있는 지역에서 주로 발견됩니다. 구 위 바베이도스 실뱀, 길이 약 십 점 사 센티미터, 바베이도스에 서식하며 그 지역의 몇 제곱킬로미터 내에만 존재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. 팔 위 얼룩무늬 파들로퍼 거북, 길이 약 육 점 일 센티미터, 남아프리카의 리틀 나마퀄랜드 지역에 서식합니다. 칠 위 발루치스탄 피그미 저보아, 길이 약 사 점 삼 센티미터, 파키스탄과 아프가니스탄의 사막 지역에 서식합니다. 육 위 마담베르테의 쥐여 원숭이, 길이 약 구 점 일 센티미터, 마다가스카르의 서부 키린디 숲에 서식합니다. 오 위 벌새, 길이 약 오 센티미터, 쿠바에만 서식하며 날개를 초당 최대 이백 회까지 빠르게 움직일 수 있습니다. 사 위 브룩시아 미크라 카멜레온, 길이 약 이 점 오 센티미터, 마다가스카르에 서식하며 성체가 손가락 끝에 앉을 수 있을 정도로 작습니다. 삼 위 에트루리아 뾰족코쥐, 길이 약 삼 점 오 센티미터, 높은 대사율 때문에 하루에 최대 이십오 번 이상 식사를 해야 합니다. 이 위 키티의 돼지코박쥐, 길이 약 이 점 팔 센티미터, 태국과 미얀마의 석회암 동굴에 서식합니다. 두구두구두구 대망의 일 위는 파에도프리네 아마우엔시스, 길이 약 칠 점 칠 밀리미터, 파푸아뉴기니의 열대우림에 서식하는 개구리입니다.